안녕하세요, 아산톡입니다. 자, 오늘은 칼라토분 이제는 색깔을 저희가 여러가지 색깔 만든다고 했었었죠. 저희가 1차로 이런 식으로 좀 옅은 하늘색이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노란색, 야, 이 색깔 장난 아니다. 노란색하고 여기 보시면 옅은 보라색인데 색깔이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좀 보라색 쪽으로 안 가서 얘도 이런 식으로 보라색, 파란색하고 보시면 색깔 차이는 많이 나죠. 노란색보다도 노란색하고도 또 차이가 많이 나고요. 얘네들이 이렇게 보시면 이걸 한번 보여드려 봐야 되겠다, 제가. 자, 이런 식으로 얘는 가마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구워져 있는 애고요. 그렇죠? 이렇게 볼까? 그 다음에 얘는 가마 들어가기 전에 단계거든요. 근데 같은 색깔인데도 가마에 들어갔다 나오면 색깔이 더 훨씬 더 이렇게 밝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온도에 따라서 조금 저희가 전기 가마에다 항상 굽는데 같은 가마라고 해도 어떨 적에는 전기가 살짝 몰릴 때가 있고 또 어떨 적에는 전기가 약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 전기가 센 데에서는 이렇게 더 훨씬 더 밝은 색깔이 나오고요. 가령 온도가 조금 한 가마에서도 온도가 얕은 부분에서는 이런 식으로 색깔이 살짝 좀 어두울 수가 있으니까 차후에 요 칼라토분을 구매하셔도 색깔 차이가 조금씩 이런 식으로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 점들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마 위치에 따라 틀려요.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1120도에 저희가 소성을 했는데 정상적인 온도로 1250도를 구우면 이 색깔보다도 훨씬 더 밝은 노란색이 나오는 거거든요. 아까 이 온도에 따라서도 이 색상이 더 밝아질 수도 있고 조금 흐려질 수도 있고 하는 그런 안료의 특성도 있지요. 유약의 특성. 이런 식으로 보시면 노란색, 보라색, 파란색. 자, 이만큼은 지금 한 가마에서 이만큼이 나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지금 저희가 가마를 넣다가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한번 넣으려고 이런 식으로 지금 가마 넣으려고 지금 저희가 대기를 하고 있는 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은 지금 얘까지도 한 가마에 다 들어가고도 얘도 들어가고 칼라토분 보시면 여기도 그냥 칼라토분을 주문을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택배 포장해서 저희가 나갈 수 있으니까 주문해 주시면 칼라토분은 바로 저희가 택배 발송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24시간 풀로 돌아가는, 365일 풀로 돌아가는 이런 식으로 전기 가마고요. 요 양에서 나오는 양이 얼만큼이냐? 이만큼 이 니아가로 3개, 하나, 둘, 셋, 이만큼이 나오는 양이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나오죠. 얘가 루벳으로 따지면 1.5루벳 정도 되거든요. 요만큼. 오늘도 또 칼라토분 넣으면 내일 또 양이 저만큼이 또 나오겠죠. 자, 칼라토분을 저희가 지속해서 계속 만들고 있죠. 색상 역시도 한 두 가지나 세 가지 정도 더 만들 계획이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저희가 조금 바로 이제는 이 칼라토분하고 얘네들 타공토분 바로 판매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직원들이 열심히 생산을 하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공장에서도 계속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판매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는 저희가 공장에서 영상을 찍었다가, 공장에는 저희가 주로 생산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생산된 제품은 저희 판매 매장으로 저희가 거의 다 옮기기 때문에 판매 매장에서는 훨씬 더 다양한 제품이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칼라토분이 나와 있는 거를 저희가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칼라토분이고요. 여기 보시면 하늘색하고 노란색, 우선 얘는 두 가지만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물결 들어가 있는 애도 일단은 두 가지 색상이고요. 그리고 제라늄 전용 토분에다가는 저희가 이렇게 하늘색, 노란색, 그 다음에 연보라색까지 세 가지를 이런 식으로 얘는 만들었습니다. 이제 차후에는 색상은 조금 더 많아질 예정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가장 작은 애가 지름이 10cm에 높이가 6.5cm죠. 가격은 동일하게 3,000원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컵하고 비교를 해드려 보면, 자, 주문번호 701번이 하늘색이고요. 그 다음에 701-1번이 노란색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이렇게 하늘색하고 노란색 사이즈는 같죠. 같은 제품에다가 저희가 색상만 틀리게 해놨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식으로 사이즈는 동일한데 주문번호만 하늘색을 주문하시면 701번으로 주문을 해주시면 되고요. 노란색은 701-1번으로 주문을 해주시면 노란색이 갑니다. 컵하고 비교를 해드려 보면 이런 식으로, 자, 컵보다는 좀 얕고요.
컵보다는 지름이 지금 넓지요. 컵이 7에 7cm인데 얘 같은 경우는 지름이 10cm에 높이가 6.5cm니까요. 그렇죠. 가격은 개당 단가 3,000원입니다. 그 다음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주문번호 702번이고요. 하늘색을 702번이 하늘색, 그 다음에 702-1번은 노란색입니다. 사이즈 동일해요. 지름이 12cm에 높이가 7.5cm, 가격은 4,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노란색하고 옅은 하늘색하고 지름이 12cm에 높이가 7.5cm. 얘도 한번 컵하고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까요? 컵을 가운데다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컵보다는 조금 높고 지름은 컵보다는 좀 넓어져 있죠. 얘 같은 경우가 12cm고 컵이 7cm니까요. 그렇죠. 주문번호 702번은 하늘색이고요. 702-1번은 노란색입니다. 지름은 12cm에 높이가 7.5, 금액은 4,000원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다음은 이제 한 사이즈 커진 거죠. 지름이 14cm에 높이가 9cm, 금액은 6,000원이고요. 주문번호는 703번 주문해 주시면 하늘색이 가고, 얘도 703-1번을 해주시면 노란색 제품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703번, 703-1번이죠. 지름이 14cm, 그 다음에 높이가 9cm 나오는, 얘도 한번 컵을 가운데다 놓고 같이 한번 비교해 드려 보겠습니다. 이제 컵보다는 많이 커져 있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제품 703번, 703-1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사이즈 커진 지름이 16cm에 높이가 11cm, 금액은 9,000원. 주문번호는 704번이고요. 노란색은 704-1번이 되겠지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컵보다는 상당히 커져 있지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컵보다는 상당히 커져 있는, 지름이 16cm고요. 높이가 11cm. 디자인은 동일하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색깔만 틀리고 디자인 크기 다 똑같죠. 저희가 같은 디자인에다가 이렇게 색상만 틀리게 해놓은 겁니다. 주문번호 704번 하늘색이고요. 704-1번은 노란색, 이런 식으로 금액은 9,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사이즈죠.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19cm에 높이가 12.5cm, 판매 금액은 개당 12,000원이고요. 주문번호는 705번 하늘색, 그 다음에 705-1번은 노란색입니다. 예, 컵보다는 상당히 크지요. 제 손하고 비교를 해드려도 이제 제 손보다도 더 크지요. 이런 식으로. 밑에도 동일하게 저희가 남분에다가 이렇게 색상을 입혀 놓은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개당 단가 12,000원이고요. 지름이 19.5에 높이가 12cm. 주문번호는 705 하늘색이고요. 705-1번은 노란색입니다. 자, 얘네들을 한번 제가 물에다가 한번 넣었다가 빼볼까요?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에다 넣었다가 얘네들을 꺼내면 이런 식으로. 자, 보세요. 옆에 나란히 비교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노란색은 크게 색깔이 차이가 안 나는데 이제 하늘색 같은 경우는 색깔이 더 훨씬 더 진해졌지요. 노란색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색상이 물을 먹어 놓으면 색상이 진해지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물결무늬 토분에다가 제가 이런 식으로 또 색깔을 입혀 놓은 거죠. 얘는 주문번호가 801번이고요. 동일하게 하늘색은 801번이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은 801-1번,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해놓은 거거든요. 지름 역시 10cm에 높이가 6.5, 단가도 똑같지요. 개당 단가 3,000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뭐 이거는 제가 컵하고 또 얘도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까? 이런 식으로요. 단가는 3,000원이고요. 얘 같은 경우는 801번, 801-1번입니다. 얘는 이렇게 물결이 들어가 있는 애들이죠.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 다음 번호는 얘는 이제 4,000원이고요. 개당 단가가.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12에 높이가 7.5, 가격은 4,000원이고요. 주문번호는 802번 하늘색, 802-1번은 노란색입니다. 동일한 디자인이죠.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물결이 들어가 있는 애들이고요. 그 다음은 이제 지름이 14cm에 높이가 9cm, 가격은 6,000원이고요. 주문번호는 803번입니다. 803번은 하늘색이고요. 803-1번은 노란색입니다. 얘 역시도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물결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애들이죠. 컵을 비교해드려도 이제 컵보다는 상당히 넓어져 있죠.
그 다음은 16에 높이가 11cm, 가격은 <clears throat> 9,000원이고요. 주문번호는 804번 하늘색, 다시 1번은 노란색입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얘도 제 손하고 비교해 드려볼까? 요만하게 지름이 16cm니까 상당히 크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컵보다는 지금 상당히 커져 있고요. 이렇게 같이 놨을 적에도 컵보다 많이 높아져 있죠. 자, 주문번호 804번이었고요. 하늘색, 다시 1번은 노란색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물결무늬 중에서는 가장 큰 지름이 19cm에 높이가 12cm, 대략 조금씩 편차는 있는데 얘네들은 저희가 1120도에다 구워놨기 때문에 아마 5mm는 빠질 것 같아요. 거의 19cm 나올 것 같고요. 높이는 12.5, 가격은 12,000원입니다. 주문번호는 805번이고요. 805번을 주문해 주시면 요 색깔이 하늘색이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805-1번을 주문해 주시면 이렇게 노란색이 가겠죠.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개당 단가 12,000원이고요. 자, 그 다음은 이거 제라늄 전용 토분이었었죠. 깔끔한 일자의 통병 스타일, 그 다음에 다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3개가 아닌 4개가 달려 있죠. 자, 컵하고 비교해 드리면 요만한 거죠. 이렇게 시리즈로 4가지가 돼 있는 제품입니다. 가장 작은 제품이 지름이 8.5에 높이가 10cm, 가격은 3,000원이고요. 주문번호는 901번 하늘색, 901-1번은 노란색, 901-2번은 보라색입니다. 이런 식으로요. 하늘색, 노란색, 그 다음에 연보라색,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애들이죠. 컵하고 비교를 해드려봐도 그냥 컵보다는 많이 높아져 있죠. 컵이 쏙 들어가는 이런 식으로 사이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번 나란히 한번 이렇게 놔둬볼까? 이런 식으로 컵을 가운데다 한번 놔볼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푸른색, 노란색, 그 다음에 연보라색, 이런 식으로 돼 있는 파스텔 톤이죠. 자, 주문번호 901번이었었고요. 가격은 3,000원. 지름이 8.5에 높이가 10cm. 하늘색은 901번, 노란색은 901-1번이고요. 보라색은 901-2번이었습니다. 한 사이즈 커진 지름이 11에 높이가 13cm, 가격은 5,000원이고요. 주문번호는 902번 하늘색 동일하게 노란색, 보라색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죠. 하늘색은 902번이고요. 노란색은 902-1번, 그 다음에 보라색은 902-2번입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자, 컵하고 비교를 해드려 보면 이 컵이 쏙 들어가고도 남지요. 요 사이즈가요. 그렇죠. 높이도 보시면 컵보다는 상당히 높아져 있습니다. 지름이 얘가 11cm에 높이가 13cm 나오는 주문번호 902번 하늘색, 902-1번 노란색, 그 다음에 보라색입니다. 그 다음 사이즈는 얘는 12.5에 높이가 14.5, 가격은 8,000원이고요. 주문번호는 903번 하늘색, 903-1번은 노란색, 903-2번은 보라색. 이런 식으로 디자인 동일하지요. 이제 크기만 이런 식으로 커져 있는 거고 디자인은 동일한 디자인, 깔끔하다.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돼 있는 주문번호 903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가장 큰 사이즈죠. 지름이 16에 높이가 18cm, 가격은 12,000원, 주문번호는 904번 주문해 주시면 하늘색이 가는 거고요. 904-1번은 동일하게 노란색, 904-2번은 보라색, 이런 식으로. 이제는 뭐 얘는 엄청 커진 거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얘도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까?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가장 큰 제품이죠. 컵하고는 이제 뭐 비교가 안 되죠. 얘는 높이가 18cm니까요. 이렇게 904번까지 904번을 해주시면 이렇게 지름이 16에 높이가 18cm, 가격은 12,000원. 904번은 하늘색이 가는 거고요. 904-1번은 노란색, 904-2번은 보라색입니다. 자, 요렇게 돼 있는 저희가 칼라 토분이고요. 저희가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가지고 더 다양한 색깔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우선 1차로 저희가 요 정도의 색깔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시중가 대비도 가격은 상대적으로 많이 싸죠. 그리고 이거는 토분 온도하고 틀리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일반적인 토분 그 온도의 그 소리하고 얘하고 한번 같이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지금 보이시는 색상이 우리 950도에서 나가는 그 토분의 색깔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얘네들 칼라 토분을 입혀놓은 건 얘보다도 무려 얘가 950도니까 한 170도 정도 더 올려놔서 이 정도의 색깔이거든요. 이렇게 다리를 보시면 유약 안 발라 있는데 보면 색깔이 훨씬 더 붉지요. 그렇죠. 얘랑 동일하죠. 자, 이 정도의 온도를 올려놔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리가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요런 다육 화분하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토분하고의 그 중간 정도의 온도를 놓고 저희가 만들어 놓은 요런 칼라 토분입니다. 왜 저희가 굳이 1120도에서 1140도를 소성 온도를 잡아놨냐고 하면, 토분은 물마름도 좋고 통풍도 잘 되고, 하지만 어떤 분들은 백화현상 일어나는 거하고 이끼 끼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리고 반대로 이런 고온에서 나오고 유약 처리가 되어 있는 이런 다육 화분들은 통풍은 좀 덜하고 그 다음에 물마름은 덜하지만 뭐 이끼 끼고 그 다음에 백화현상은 안 일어나는 제품이죠. 그러니까 식물한테는 얘가 참 좋은데 지금 이끼나 백화현상 싫어하시는 분들은 쓰기가 조금 껄끄러웠는데 딱 그 토분하고 이 다육화분 고온에서 나오는 애들하고 딱 그 중간 온도에다 놨으니까 일정 토분의 그 물마름이라든지 백화현상도 일어나겠고요. 그 다음에 강도 역시도 토분은 한번 소리 들어보실까? 자, 요런 소리인데 얘 같은 경우는 소리가 훨씬 더 맑지요. 그렇죠? 얘하고는 소리가 틀리죠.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소리는 훨씬 더 맑아지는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분과 고온에서 나오는 화분의 딱 그 중간 온도에다 놔서 일정 부분 이 토분이 할 수 있는 역할도 얘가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강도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이끼 끼는 게 좀 덜하고 백화현상 좀 덜하겠지요. 그래서 딱 저희가 요 온도에다 놓고 이렇게 생산을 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가성비 장난 아니었었던 거, 요거 저희 84번이었었죠. 5속 세트에 18,000원 요런 식으로 돼 있는, 얘는 그냥 뭐 이렇게 5개에 18,000원이니까 84번 주문해 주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죠. 그 다음에 난화분 얘 역시도 이런 식으로 5속에 18,000원 91번. 요건 제가 설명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짧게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아마 차후에 가격은 조금 올라갈 것 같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가격 올라가기 전에 구매해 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얘는 물결이 들어가 있는 애는 84번이고요. 그 다음에 물결이 안 들어가 있고 깔끔한 애는 이런 식으로 주문번호 91번이었습니다. 자, 사이즈는 제가 이렇게 화면에다가 이렇게 조금 보여드릴 테니까 요거 보셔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물결 무늬는 주문번호가 이런 식으로 84번이고요. 물결이 없고 이렇게 깔끔한 애는 이런 식으로 가장 작은 거부터 가장 큰 다섯 번째까지 저희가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해 놓은 거니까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문번호는 91번이었었죠.
자, 저희는 3만원 이상부터가 택배가 가능하시니까 그 점들 참고하셔가지고 3만원 정도는 맞춰 주셔야 저희가 여기서 택배 발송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5만원이 넘어가시면 이제 택배비는 저희가 부담을 하는 거죠. 택배비는 무료로 저희가 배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들 참고하셔가지고 주문하실 적에 조금 더 가성비 있게 주문하는 방법도 있지요. 5만원만 넘기시면 저희가 택배비는 저희가 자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칼라토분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